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오늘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이면은 어떤 걸 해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어떤 일을 하는 날인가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 안녕하세요. 학번이랑 이름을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네. 그냥 뭐 카네이션 이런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그런 게 아니더라도 부모님께 그냥 평소에도 잘 하겠지만 뭐 부모님한테 힘든 일 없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부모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사소하지만 작은 것부터 실천을 하도록 하세요. 그냥 평소에 안 하던 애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예의는 전부 다 갖추었으면 합니다. 범준이도 반가워요. 유성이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내용을 시작을 할 겁니다. 원자의 역사를 보고 오늘의 수업 내용은 과학의 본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채팅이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적극적으로 채팅을 할 수 있도록 해요. 그 채팅이 안 되는 학생들은 어떤 거를 이용을 하면 되느냐? 크롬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이런 게 아니라 플랫폼이 크롬을 이용을 하면 되니까 오늘은 뭐 크롬을 설치하는 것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테니 그냥 시청을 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과학의 본성에 대해서 오늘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요. 과학의 본성, 본성이라는 말은 본성이라고 하면 어떤 거를 본성이라고 하는가요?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은 어떤 거가 있는데, 보통 인간의 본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대부분 동물적인 욕구를 많이 떠올립니다. 맞죠? 먹는 것, 자는 것, 맞죠? 그리고 내가 먹기 위해서 남들의 먹을 것을 뺏는 것, 요런 것들도 전부 다 본성 안에 포함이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물이나 혹은 뭐 생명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본성이 무엇이다 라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으나 하물며 사물도 아닐 뿐더러 추상적인 개념인 과학에는 본성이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라는 것이 조금 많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과학의 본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성우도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본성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과학이란 무엇인가로 출발을 하면 좋겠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미리 떠올렸던 과학의 정의는 선생님이 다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어떤 게 있었냐면 합리적이고 필요한 것. 여러분들이 합리적이라는 단어를 올바르게 알고 있는지를 조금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 합리라는 것은 부합하는 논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논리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로 나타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것을 정확한 사실에 의한 근거가 있는 것을 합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너 합리적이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사실에 근거해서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논리를 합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렵겠지만 합리라는 단어를 조금 정확하게 알고 짚어 넘어갈 필요가 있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필요한 것 혹은 꼭 필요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 과학을 과학기술과 동일시하기 때문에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봤어요. 과학이란 무엇인가? 필요한 거니까 과학하면 떠오르는 게 스마트폰, 뭐 전기밥솥, 뭐 엘리베이터 등등 이것도 전부 다 과학이니까 과학은 필요한 것이야 라고 떠올리는 겁니다. 태윤이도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흥미롭다 혹은 연구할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지식으로서의 과학입니다. 그러니까 과학 지식은 우리가 자연에서 그냥 보고 듣고 그 다음에 만지고 이런 것들인데 이거를 글로서 표현, 그러니까 이론으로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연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런 것일까? 라는 질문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과학은 어떤 연구의 대상이다 라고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게 요즘 또 천체물리가 인기가 많죠. 우주과학 관련 영화도 많고 그래비티, 인터스텔라 등등. 여러분들 중에서는 양자역학, 상대성 이론 등등을 들어본 학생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더라고요. 나는 이거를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3학년 때 처음 들어봤었는데 여러분들은 미리 다 들어보는 추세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물리적인 힘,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설명해낼 수 있는 것, 그리고 이제 변덕쟁이라고 표현한 학생도 있네요. 변덕쟁이는 실험이 성공하면 진실이고 실험이 실패하면 거짓. 여러분들이 실험 실패하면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하나 이야기를 해줄까 해요. 실험을 실패했어요. 그러면 실험 실패했으면 그건 과학 지식이 안 되는 건가? 그렇지는 않아요. 정말로 신기하게 여러분들 과학이라고 하면은 과학 중에서 가장 큰 상이 뭐예요? 과학 제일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상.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리 제일 잘하면 주는 상, 화학 제일 잘하면 주는 상. 이 상의 이름이 뭘까요? 채팅으로 한번 쳐줄래요? 뭘까요? 과학을 가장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상 뭐가 있어요? 노벨이죠, 노벨. 잘 알고 있네요. 근데 이 노벨상을 실험을 실패해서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마이컬슨 몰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마이컬슨 몰리라는 사람은 실험을 실패해서도 새로운 사실을 발견을 했어요. 그러면은 실험을 실패하면 거짓이다? 아니에요. 실험을 하는 것은 이게 맞고 틀리고를 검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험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자연현상은 너무 복잡하니까 단순한 상황에서 들고 왔을 때 인과관계를 밝혀내려고 쓰는 것이 실험이에요. 꼭 그것을 진실과 거짓으로 밝혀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경민이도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그 다음에 과학을 과목으로 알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실험, 연구 되게 많네요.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현상을 원리로 나타내는 것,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과학이란 어렵고도 신기한 것, 일상생활에 도움되는 것 등등. 되게 성실하게 다 답변을 잘 했네요. 그리고 생각하는 물질의 성질을 파악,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네요. 요건 과학의 이제 지식을 중에 하나죠. 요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다들 잘 했어요? 더 해줄 것은 없고, 그 다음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사진에 있는 사람 누구인 것 같아요? 누구인 것 같아요? 힌트를 주면 영국에 있는 노벨 물리학사, 아, 노벨 물, 노벨, 아, 노벨이 아니라 영국에 있는 물리학자입니다. 영국에 있는 물리학자고, 영국에 있는 대학 하면 가장 유명한 대학이 옥스퍼드 대학이죠. 거기에 물리학과의 초대 수석 교수입니다. 맞아요. 아이작 뉴턴입니다. 수업 시작했어요. 수업 시작한 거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이작 뉴턴을 왜 들고 왔느냐? 아이작 뉴턴이 한 말 중에서 가장 유명한 명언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뉴턴이 한 명언이 뭐가 있지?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요 그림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합시다. 뉴턴이 한 가장 유명한 명언은, 뉴턴은 많은 과학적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느냐? 잘 들으세요. 내가 과학적 발견을 했던 모든 것들은 선조들, 그러니까 거인들의 어깨 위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선조들이 많은 과학 발견을 해놨어요. 뉴턴 1600년대 사람입니다. 1600년 이전에도, 기원 전에도 사람들이 이때까지 모아놨던 지식을 거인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인들의 어깨, 그런 기존에 있었던 지식으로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게 도와주게 된 거죠. 거인의 어깨에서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서울을 봤을 때랑 63빌딩 끝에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봤을 때 서울을 보는 모습이랑 어떨 때 더 넓게 볼 수 있어요? 당연히 높은 곳에서 봐야 하죠. 그러니까 뉴턴은 많은 과학적인 자연관찰을 발견할 수 있었던 거는 나를 위로 올려주었던 선조들의 과학적 발견 덕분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맞죠? 그러면 과학은 어쨌거나 내가 새로운 것을 무언가를 발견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물론 그렇겠지만 대부분의 것들은 기존에 있던 사실을 우리가 새롭게 다양한 시각으로 봤을 때 비로소 우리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과학적 지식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는가요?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만약에 <laughs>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는 와중에 선생님한테 이런 질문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laughs> 네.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아니면 혹시 이런 이야기를 해봤다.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 있어요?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우린 경상도니까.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선생님들이 당황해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이 수업을 막 열심히 하고 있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갑자기 손을 들면서 선생님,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화나요.
<laughs> 근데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완곡하게 표현을 한 거예요. 선생님, 혹시 그거 이것이 아니라 다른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고, 그냥 대뜸 선생님한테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라고 하면은 예, 이게 좀 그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채팅돼요. 다행이네요. 당황. 선생님이 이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나도 과학 선생님으로서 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처음에는 흠칫 놀라요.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근데 대부분의 과학은 이걸로 시작을 했어요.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스승님이 있고 그 스승님을 뒤집어 놓아야지만 과학 발전이 일었어요. 그 과학의 역사 중에서 가장 많은 그 변동을 일으켰던 것이 뭐냐면 천동설과 지동설입니다. 뭔지 알아요? 천동설? 천동설이 뭐예요? 천동설이랑 지동설? 천동설은 지구 주위를 태양이 돌고 있는 거고 태양이 도는 거. 그 다음에 지동설은 지구가 도는 것입니다. 맞죠? 맞나요? 그렇죠? 그런데 당시 천동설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지동설이라고 주장했던 뭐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오, 갈릴레이 등등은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했다가 그 선생님한테 두들겨 맞지는 않았지만 미안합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거 아닌가? 그거가 확실하지 않다고 주장을 못했어요. 근데 이 지동설을 최초로 과학적으로 증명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지동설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사람. 이 지동설을 주장을 하면서 이 사람의 3대 법칙이 나오는데 케플러입니다. 케플러. 케플러 들어본 적 있어요? 케플러 제3법칙. 처음 듣나요? 이 케플러는 케플러의 스승님이 있는데 케플러의 스승님 이름은 티코 브라헤입니다. 티코 브라헤. 갈릴레이 이후의 사람이에요. 티코 브라헤는 천동설 지지자입니다. 천동설 지지자인데 이 티코 브라헤의 그 제자가 케플러예요. 근데 케플러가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라고 하면서 지동설을 증명을 해냅니다. 어떻게? 선생님이 이때까지 연구했던 자료를 가지고.
티코 브라헤랑 케플러는 똑같은 자료를 봤어요. 근데 티코 브라헤는 그걸 천동설 자료로 본 거고 케플러는 그걸 지동설 자료로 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랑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걸 보고 있다라도 여러분들의 관점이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내 어깨 위에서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점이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걸 보았을 때 선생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은 여러분들도 뭐를 받을 수 있다? 뭐를 받을 수 있다고요? 과학 제일 잘하면 받을 수 있는 상. 맞죠? 노벨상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조금이라도 의문이 가거나 혹은 아, 이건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용기 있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됐나요? 노벨. 자, 그 다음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조금 인상이 안 좋죠. 왜냐? 좀 많이 지쳐 보여요. 누구냐? 이 사람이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최초의 뭐를 주장한 사람? 아, 최초는 아니죠. 그 지구는 여전히 돌고 있다라고 하는 최초는 코페르니쿠스입니다. 맞죠? 지동설을 주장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갈릴레이가 지동설 주장한 것 말고도 업적이 많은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빛의 속도를 처음으로 과학적으로 측정하려고 시도했던 사람이에요. 처음으로 빛의 속도를 측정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그 당시 기술력으로는 그 빛의 속도를 측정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래도 빛의 속도가 무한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속도가 있다라는 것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아까 봤던 뉴턴이랑 옆에 사람이 나오죠. 옆에 사람 누구예요? 이름이 적혀 있네요. 이름이 로버트 후크라고 적혀 있네요. 이 사람 살아있던 시대를 보면은 뉴턴이랑 동시대 사람인 거를 알 수 있어요. 이 뉴턴이랑 훅이랑은 라이벌입니다. 라이벌. 둘이 라이벌이에요. 이 사람들도 많은 과학적 발견을 했지만 그래도 똑같이 갈릴레이가 그 빛의 속도를 측정을 하려고 했던 것을 이제 빛에 대한 이제 연구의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어받은 거예요. 아이작 뉴턴이랑 후크는 뭘로 싸웠냐면 뉴턴은 빛을 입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빛의 분산을 설명을 했죠. 프리즘을 만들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로버트 훅은 빛은 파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둘 중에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슈퍼스타인 뉴턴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로버트 훅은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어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로버트 훅은 그림인데 로버트 훅은 초상화조차 없습니다. 그 당시에 뉴턴 때문에 빛을 못 봤던 과학자 중 한 명이죠. 이 싸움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1600년대부터 계속 쭉쭉 이어져 나가요. 쭉쭉 이어져 나가다가 대략 200년 정도 지나서 빛은 파동이냐 입자냐 계속 싸우다가 한 사람에 의해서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동일 인물입니다. 잘생겼죠? 맞나요? 이 사람 이름은 맥스웰입니다. 여러분들이 맥스웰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커피를 많이 떠올리는데 얘는 맥스웰은 전자기학의 아버지입니다. 맥스웰 4대 방정식 있죠? 근데 이 맥스웰 4대 방정식을 계속해서 정리를 하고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하나로 모으면 어떤 게 나오는지 알아요? 빛의 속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전기 파동과 자석의 파동을 합쳐놓은 것이 빛이네, 전자기파네, 이게 빛의 속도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이미 이 사람은 실험을 안 하고 그냥 수학으로 이미 빛의 속도를 알게 된 거죠. 대단하죠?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또 계속 싸웠어요. 빛은 입자냐 파동이냐 계속 싸우다가 또 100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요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도 유명하죠? 왼쪽에 있는 사람은 알버트 아인슈타인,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드브로이가 돼요. 이 사람들은 왜 또 나오냐면은 맥스웰에 의해서 빛이 파동이라는 게 증명이 됐는데 아인슈타인 또 무슨 일을 저지르느냐? 아인슈타인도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데 아인슈타인이 노벨 물리학상 뭘로 받은지 알아요? 혹시 알고 있는 사람 있는가요? 아인슈타인은 노벨상 어떤 발견으로 받았을까요? 아인슈타인은 어떤 발견으로 노벨상을 받았을까요?
음? 맞춰보세요. 전기죠. <laughs> 아인슈타인 하면 여러분들이 그 상대성 이론을 많이 떠올리는데 사실은 아인슈타인은 뭘로 노벨상을 받았느냐? 광전 효과로 받았습니다. 광전 효과. 광전 효과가 뭔지 나중에 한번 알려줄 테니 한번 알아보고, 이게 뭐냐면 여러분 태양광 발전 있죠? 태양광 발전. 태양광 발전은 이제 빛의 입자성을 증명하는 실험의 내용입니다. 빛의 입자성의 실험의 증명. 전등, 전기 쪽 너무 과거로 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드브로이는 물질파 이론을 말한 사람이요. 무슨 말이냐? 입자도 물질이다. 물질. 그러니까 입자도 파동이다. 무슨 말이에요? 빛은 입자의 성질과 파동의 성질을 둘 다 갖고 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 우리도 입자의 성질과 파동의 성질을 둘 다 갖고 있다 라는 거를 밝혀낸 사람입니다. 대단하죠? 한번 보세요. 이 사람들 빛은 입자인가 파동인가 가지고 500년 동안 싸웠어요. 근데 결국에는 500년 동안 싸웠는데 결론이 하나예요? 아니에요. 두 개예요, 두 개. 빛은 두 가지 성질을 모두 갖고 있다. 근데 이걸 우리는 지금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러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이 빛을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또 다른 성질이 발견됐다. 그러면 이전에 있던 내용이 또다시 여러분들이 소위 말하는 거짓말이 되어버려요. 그럼 과학은 전부 다 거짓말인가? 아니죠. 이게 과학의 본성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그 이야기를 한 것 중에서 다시 했던 그 자료를 좀 볼게요. 과학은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사회적일까요? 아니, 500년 동안 살아있는 게 아니라 갈릴레이 시대 때부터 아인슈타인 시대까지 500년 동안 빛은 과연 파동인가 입자인가 이 하나의 주제를 놓고 500년 동안 싸웠다니까. 모든 과학자들이, 많은 과학자들이. 근데 그걸 밝혀내지 못하고 결국엔 둘 다 맞다라는 게 결론이 되어버린 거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봅시다. 과학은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사회적일까요? 많은 학생들이 합리적이다라는 쪽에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것도 이렇게 무조건 합리적이다라는 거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갈릴레이 지동설 맞잖아요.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은 천동설 믿어요. 지동설 묻혔어요. 왜? 우리가 믿고 있는 건 천동설이고 그럼 천동설이 사실이고 진리니까. 그러면은 지동설은 거짓말이야. 근데 과학은 지금 천동설이야. 그럼 이거는 합리해요? 아니, 완전 불합리하죠. 이거는 사회적인 성격을 띄어요. 맞죠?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그 다음 과학은 보편적일까요? 역사적일까요? 라고 했는데 역사적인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더 많이 있네요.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할 게 과학 지식 중에는 과학의 언어라는 수학이 있어요. 1 더하기 1은 2다. 1 더하기 2는 3이다. 이게 시간에 따라서 바뀌었을 것 같아요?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무슨 말이냐면 과학 지식 중에는 보편적인 거, 그러니까 우리가 개념으로 정해놓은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이긴 사실인데 우리가 해석하는 관점에 대해서 시간이 점차 바뀌어, 시간에 의해서 바뀌어 가는 것들은 역사적인 성격을 띄어요. 선생님, 그럼 도대체 결국 답이 뭐예요? 과학의 본성은 답이 없어요. 노답입니다. 노답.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과학이라고 생각하면은 되게 딱딱하고 어느 답이 하나라고 정해져 있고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정말로 깊게 깊게 보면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줬으면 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자의 역사를 보면서 어떤 생각 드냐고 했는데 원자의 개념에 대해서 그 몰랐던 지식들이 조금 많이 생겨났죠. 내가 그 여러분들에게 그 동영상을 보여줬던 이유도 여러분들이 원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보면서 그럼 원자 말고 내가 이때까지 알고 있던 과학 지식도 과연 과거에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미래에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인지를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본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조금 더 과학적인 사고력을 키울 수가 있을 거예요. 잘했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잘 있으세요.